안녕하세요. 일월당 경진만신입니다. 오늘 제가 드리려고 하는 얘기는 옛날 말로 말씀을 드리면 사령제가 되고요. 지금은 흔히들 알고 계시는 천도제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리려고 해요. 옛날에는 어쨌든 간에 그 사령제라는 의미 자체가 죽은 사람의 영혼을 불러서 혼을 달래서 뭔가 이제 집안에 있는 재앙, 살을 제거를 하고 그 다음에 행복을 구하는 어떤 무속의 의식을 우리가 사령제라고 표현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흔히들 알고 있는 천도제는 똑같아요. 망자를 좋은 곳으로 보내주기 위해 치르는 어떤 의식적인 행위, 요거는 이제 불교에서 하는 의식의 행위를 또 천도제라고 얘기들을 많이 하시죠. 무속에서는 일단은 요 사령제, 요거를 이제 뭐 진진옥이다, 뭐 진옥이다, 이제 요렇게들도 표현을 많이 하세요. 그래서 요 부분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이 사령제의 말 그대로 살아있는 이제 우리 사람들은 누군가가 돌아가셨을 때 그 죽은 영혼들이 자신의 삶을, 그러니까 우리를 편안하게 해준다, 삶을 돌봐준다고 이제 믿어왔었던, 그리고 살아생전에 내가 미안한 마음, 안타까운 마음들, 요런 것들을 담아서 이제 제를 지내는 형상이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의식적인 행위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생전에 우리가 살아계셨을 때 이제 한이 많거나 혹은 옛날에는 뭐 누명 쓰고 죽으신 분들도 많으셨고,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어떤 원기들, 한이 맺혀서 가신 분들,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이제 이승을 떠돈다라고 믿었던 거예요, 옛날 사람들은. 그래서 우리 조상님들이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 혼에, 영혼에 이제 한을 달래주고자 또 넋을 기리고자 해서 편안하게 이제 저승으로 떠날 수 있게끔 치렀던 의식이다. 이게 돌아가신 분이 옛날에도 그러잖아요. 이렇게 원이나 한을 품고 돌아가시게 되면은 이제 이승을 떠돌게 되고 저승길을 가지 못하기 때문에 살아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괴롭다, 힘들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들었을 건데요. 이게 또 한편으로 봤을 때에는 전반적으로 사회를 어지럽게 만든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셨던 부분들이 있어서 이런 부분의 의식행위들을 많이 치렀다고들 해요. 어떻게 보면 혼을 위로하는 의식의 행위도 있지만 사실은 이 조상님들은 이 죽은 혼들이 또 한편으로는 우리의 가정들, 그 다음에 또 마을들, 옛날에는 마을들이 곳곳에 많았으니까 그 마을을 지키는 이제 수호신으로 또한 섬겨왔다는 기록도 남아 있어요. 실제로 그런 기록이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마을의 신 혹은 조상신, 요런 이제 신적인 부분들을 이제 섬기기 시작한 어떤 유래가 될 수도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돌아가신 분들의 어떤 초제, 사령제라는 거를 옛날부터 이제 지내왔던 의식의 행위다. 이게 옛날로 거슬러서 쭉 올라가다 보면은요, 이제 삼국유사를 쭉 들여다보면은 이 월명사가 죽은 누이의 혼을 달래기 위해서 노래를 부르고 제를 올렸다라는 실제 기록이 있어요. 그거를 이제 월명사 도솔가조 라는 어떤 부분이 있는데 요게 이제 대표적인 예시라고 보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사령제라는 거 혹은 또 천도제, 흔히 알고들 계시는 지금의 말로는 천도제, 요런 부분들의 의의가 산자, 살아있는 사람과 죽은 자, 죽은의 혼, 조상님들, 요런 부분들이 일정한 관계가 서로 소통을 하면서 이제 계속 살아간다는 생각에서, 그래서 저희가 어떻게 보면은 또 돌아가신 분들을 위해서 제사들을 또 지내시고들 하시잖아요. 그게 이제 우리가 물론 내 조상님이기 때문에 제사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의례의식을 치르는 것과 똑같이 이런 사령제를 통해서 진오기를 통해서도 어떻게 보면은 같이 함께 공존을 하면서 죽은 사람은 천도를 받아서 이제 저승문을 잘 열고 들어가시고, 산 사람은 그 덕으로 인해서 편안하게 살고자 하는 그런 부분의 마음을 엿볼 수가 있다라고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거를 또 한편으로는 우리가 이제 진진옥이다 혹은 자리거지다 라고들 말씀들을 많이 하시죠. 이게 자리거지를 이제 하는 이유가 바로 그 한들, 넋들, 이런 원풀이 한풀이들, 돌아가시는 분들이 뭔가 유언을 남기고 돌아가시면 좋지만 또 말씀을 못 하시고 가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무속인으로서 신과 어떤 조상과의 영매의 매개체를 하는 역할로서 이제 그 죽은 이의 혼을 달래기 위한, 한을 풀어주기 위한 어떤 의식적인 이제 행위를 치러주는 것을 또한 자리거지라고도 이렇게 명칭을 하게 되었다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무속인 집에 방문을 해서 누군가 돌아가셨을 때 뭐 천도제를 해라, 혹은 자리거지를 해라, 뭐 사령제를 지내라, 뭐 진자리거지를 해라, 진진오기를 해야 된다 라는 그런 명칭들은 다 같은 말의 의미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으세요. 그래서 그 지역별의 명칭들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아마 보시는 분들마다 이제 말씀을 해주시는 그 명칭이 약간의 차이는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요런 이 진오기의 사령제, 천도제에 관련된 부분은 사실 지역별로는 조금씩들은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게 어떤 특색적인 부분들 혹은 연극적으로 풀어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혹은 이게 이제 종교적으로 어떤 이제 불교적으로 유교적으로 이런 융합의 조화들로 인해서 풀어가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사실 옛날부터 이어져 온 정통의 문화 중에 하나라고 보실 수가 있는 게 요 사령제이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들 요새는 이제 흔히들 많이 알고 계시는 얘기들 중에서 바리데기라는 옛날 그 문화적인 얘기가 있어요. 근데 요 내용 자체적으로도 사실 요 사령제의 의식을 약간 주제 바탕 을 잡아서 이제 내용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49일에 우리가 49제를 지낸다고들도 이제 불교에서들도 많이 얘기를 하시는데, 실제로 무속에서도 49제를 맞춰서 또 지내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돌아가신 지 이제 3호제가 지나서 바로 혼의 영혼을 달래서 보내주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지내시려고 하시는 분들마다 차이가 있고 또 상담을 하셨을 때에 그런 부분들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맞다 틀리다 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그 부분은 참고를 하시면 좋으시고요. 이제 이 바리대기의 어떤 그 영향을 받아서 실제로 무속에서는 이 바리공주라고 해서 이 바리공주의 천도를 받아서 이제 인도를 받아서 극락왕생을 한다라는 그런 내용이 있는 그 부분들이 이제 진오기의 행위의 일부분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이 사령제가 사실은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실질적으로 우리가 살아생전에 어떤 이제 다 편안하게 살아갈 수만 없기 때문에 한이라든지 원이라든지 어떤 원풀이, 그리고 듣지 못했던 얘기들, 이런 부분에서 혼을 되살릴 수 있는 어떤 의식적인 행위를 할 수 있는 건 사실은 무속인밖에 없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무엇보다도 옛날부터도 그랬지만 지금 현실 상황에서도 우리가 산 사람들이 편안하게 잘 살고자 하기 위한 부분도 없지 않아 행위의 의식에 포함이 된다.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의 조화성을 잘 이뤄서 행복을 추구해 나갈 수가 있는 부분이 되실 수도 있는 게 사실은 요거 이제 진오기 자리거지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요 부분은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보다는 예를, 돌아가신 분에 대한 예를 갖춘다 라고 표현을 할 수도 있고요. 또 한편으로는 산 사람들의 또 행복을 추구하는 어떤 요소가 될 수 있다라고도 생각을 하셔서 이제 영혼들이 외롭지 않게끔 천도가 잘 될 수 있게끔 도와주시면 더 좋으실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을 밟으면서 살아를 갔을 때 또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막힘이 없이 또 잘 풀리게 해달라는 또 염원을 담아서 했었던 지냈던 이제 의식의 행위다라고 보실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조상님들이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그 지혜로우셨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지혜로움을 가지고 또 우리도 옛날에 어떤 무속의 의식이라든지 이런 불교의 의식 행위 같은 부분들을 무시를 하지 말고요. 또 한번 또 우리를 위해서라도 참고를 하셔서 이런 부분들을 잘 살기 위해서 진행을 해보시면 또 좋으신 어떤 기회가 닿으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담아서 오늘은 사령제, 천도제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해드리게 됐어요. 그래서 우리 산 사람들도 이제 마음에 어떤 한을 품으면 안 되기 때문에 이제 죽은 영혼에 관련된 부분을 담아서 이제 잘 풀어드릴 수 있는 의식행위가 됐으면 좋겠고요.
요거가 이제 다른 부분보다는 그래도 무속에서 불교에서는 어떻게 보면 가장 큰 행위로도 여길 수 있는 부분이었기 때문에 옛날 조상님들의 마음을 엿볼 수 있는 것만큼 현실에서도 편안한 마음으로 생각을 하시고 이런 부분들에 대한 의논공론 한번 편안하게 해보시는 것 또한도 방법이시다. 그래서 오늘은 잠시 잠깐이나마 사령제, 천도제 혹은 이제 무속에서 흔히 얘기하는 진호기 자리거지에 대해서 잠깐 설명해 드리게 됐어요. 잘 참고하셔서 좋은 쪽의 방향들, 좋은 쪽의 길문들 잘 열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